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와, 지금 신진서 구단과 구쯔하오 선수가 만났는데요. 와, 이것도 진짜 정말 명승부죠, 명승부. 야, 박수가 저절로 나오는 매치업입니다. 예, 뭐 최고의 매치업. 어, 신진서 구단이 최근에 좀, 예, 어, 구쯔하오 선수를 상대로 천적관계, 이 천적관계가 은근히 라이벌 관계로 이렇게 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봤을 때 진짜, 예, 참교육, 참교육 한번 시전할 것 같습니다. 자, 백이 박치기를 하니까, 예, 한 칸 뛰었고요. 네, 한 칸 뛴, 뛴 거는 뭔가 이쪽을 나와 끊겠다 이거죠. 야, 신진서 구단. 자, 일단 한 칸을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쯔하오가 저, 하나 이제 젖히고, 예, 또 흑이 틀어 막았죠. 자, 신진서 구단이 틀어 막았는데, 과연 바둑이 어떻게 될지. 이 선수들 둘이 붙으면 예전에는 한 오 번기, 오 번기 했었는데 요새는 거의 이 번기, 삼 번기도 잘 안 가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구쯔하오 선수나 신, 신진서 구단 둘 다 상대방을 딱 의식하고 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백이 호구를 치니까, 예, 신진서 구단이 단수를 쳤고요. 예, 톡, 톡 갖다 붙였습니다. 오, 다섯, 열 집, 열하나 이건데, 자, 그러니까 이제 찌르고, 찌르고 백이 틀어 막았고, 야, 또 위로 막는다. 예, 이건 이제 뒤로 후퇴를 해야죠. 이렇게 두면은 끊고 뚫리니까, 예, 후퇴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요것도, 근데 요거는 이제 선수는 아니네. 응? 어, 그냥 선수가 아니어도 두텁게 틀어 막겠다. 지금 뭐가 있냐면은 여기를 이렇게 찌르고요. 이거 두고 여기가 선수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흑이 틀어 막으니까 이제 백이 젖히고, 예, 또 하나, 예, 어, 뭐, 귀를, 귀를 제껴가지고 막으면 젖히겠다 이거죠. 막으면 젖히겠다 이건 이렇게 하니까 백이 슬그머니, 예, 위에서, 위에서 틀어 막았습니다. 자, 일단 뭐 구쯔하오 선수가 위에서 틀어 막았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clears throat> 자, 신진서 구단 일단, 예, 슬그머니 손을 돌려서, 예, 이 백 한 점, 예, 좌상귀 일단 갖다 붙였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젖히니까, 예, 늘었습니다. 계속해서 그러면 이러면 이제 뭐 삼삼 침입, 예, 삼삼 침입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여기 자세가 너무 좋거든요. 자, 신진서 구단이 구쯔하오에게 어, 숙제를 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그래도 상대가 신진서인데 어떻게 내가 이런 걸 두겠냐. 예, 구쯔하오가 살짝 자중을 합니다. 역시 상대가 상대인 만큼 자, 긴장을 하면서 두고 있는데 이게 좀 벌리는 자세가 이쁘진 않아요. 아, 그러니까 아예 귀에서 이건 제끼면 뭐 이렇게 찝겠다 이거죠. 예. 아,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 받아줍니까? 일단 신진서 구단이 차분하게 뒤로 받았는데 백이 찝고, 예. 자, 그러니까 또 요렇게 끼웠습니다. 지금 단수 치면은 이걸 끊어서 양단수가 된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따냈고 밀면은, 밀면 이게 어떻게 되냐? 어? 이거 밀면 어떻게 하-, 야, 이거 뭡니까? 아니, 제가 살다 살다가 이 진짜 이런 바둑을 둔 지 삼십 년이 더 됐는데 이런 진행 처음 보네. 와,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일단 흑이 밀고, 아니, 이거 통째로 뭐 다 잡으러 가겠다는 거 아닌가요? 이거는 말이 되는 겁니까? 아니, 이게 진짜 신진서 구단이 둔 게 아니면은, 아, 이거 바둑 그런 식으로 둔 게 무슨 세상의 바둑입니까? 이거는 기원한 오 급 두시는 분들도 그렇게는 안 둬요. 딱 이런 <laughs> 진행이거든요. 야, 이거 막으면 또 끊으니까 가볍게 이제 이렇게 둔 건데, 글쎄요. 설마 이 중앙에 연탄 공장이 하나 생기는 건 아니겠지? 자, 일단 흑이 날일자로 두니까, 예, 슬그머니 이제 백이 밀었고, 자, 계속해서 이제 신진서 구단도 특공대, 예, 특공대 보냅니다. 특공대를 보내서 어쨌거나 이 백돌 넉점 이거를 이제 압박을 하겠다 이건데, 계속해서 흑은 이 지금 위로 나 끌고 나오는 걸 이걸 노리고 있어요. 이거 끊으면은 뭐 이렇게 돌린 다음에 나와 끊는 거 이런 것도 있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붙이니까 흑이 젖혔고요. 예, 슬그머니 늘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제 백이 밀어갑니다. 밀고 늘었는데, 자, 요거 이제 붙였고, 일단 하나, 예, 슬그머니 붙여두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미니까 백이 차분하게 한 칸을 뛰었습니다. 음, 한 칸 뛰는데 일단 이렇게 되면 백진영, 뭐라고 하지? 백진영? 예, 바꿔치기가 되는 거죠. 흑은 백진영을 깨고 백은 흑의 중앙을 깨고요. 음? 아, 그렇게, 예, 그냥 흑이 꽉 이어버리나요? 예, 이쪽, 예, 아래쪽을 이었는데, 자, 여기서는 뭐 흑이 두 칸으로 벌리는 거, 어, 두 칸으로 뜁니까? 자, 지금 흑과 백 둘 다 집이 없거든요. 예, 집이 없습니다. 야, 구쯔하오. 이 구쯔하오 선수가 힘이 아주 좋고요. 예. 야, 힘이 아주 좋은 이런 선수입니다. 반면에 신진서 구단은 날카로운 기사죠. 어, 이거 못 버티고 한 칸을 지금 뛰었는데 이거 두면은 역시 이런 곳 한 방이 굉장히 아픈 것 같아요. 한 칸 뛰어도 이제 뒤에서 틀어 막아버리니까. 자, 어쨌거나 그래서 이제 흑이 차분하게, 예, 한 칸을 뛰니까, 예, 백이 먹여치기, 먹여치기를 했습니다. 따내면 단수치고요. 이으면 올라오고 뭐 이렇게 가겠다 이거죠. 야, 그러니까 터지는 신진서의 역습, 신진서의 역습이 터지는데 백이 젖히면은 어? 헤딩, 거기를 헤딩슛을 날린다고요? 어, 그렇게 헤딩슛을 날립니까? 요거 두고, 예, 이거 두고요. 아, 그리고 보통 이 신진서 구단이나 구쯔하오 선수가 이제 바둑을 두면 항상 들어오는 사람이 한 분, 한 분 계신데, 예, 오늘따라 커제가 안 보이네. 커제가 총알같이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신민준 구단에게 패배한 게 큰 것 같아요. 며칠 동안 바둑도 안 두고. 날이면 날마다 바둑을 두고 있었는데, 자, 흑이 끊고, 예, 백이 한 칸을 뛰었다. 뭐 계속해서 그렇다면 이제 흑이 이걸 틀어 막는 이 한수인데, 이거를, 어? 아니, 이 한수라고 하니까 또 뭡니까? 아니, 이거를 바꿔치기를 한다고요? 아, 바꿔치기 아니라 아래서 살 수가 있다. 야, 이게 살짝 떨리거든요? 자, 부-, 흑에 붙이면 백이 맞고, 요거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 날일자로 달려서, 날일자로 달려가겠다 뭐 이건데, 자, 백이 젖히니까 여기 단수를 쳤습니다. 예, 단수를 쳤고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다음 연수. 우리 진서형의 다음 연, 아니, 구짜오의 다음 연수네요. 뭐 구짜오의 다음 수는 너무 뻔하니까, 예, 예, 여기서 우리 진서형의 다음 연수. 진서형님의 다음 연수 어딜지 진짜 궁금한데, 음, 날일자. 예, 날일자로 달렸습니다. 그렇다면 계속해서 이걸 붙이나? 아니면 여기를 두나요? 음? 자, 일단 날일자, 날일자로 달렸고요. 자, 그러니까 예, 구쯔하오 선수가 아주 튼튼하게, 예, 튼튼하게 둡니다. 야, 일단 여기서 사느냐 죽느냐, 사느냐 죽느냐 이건데, 어쨌거나 이 바둑은 진짜 이 우상귀 여기 변화는 신진서 구단이 진짜 처음으로도 못 뒀을 것 같아. 이거는. 아, 물론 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아, 둔 사람들이 많죠. 기원에서. 예, 근데 프로기사들 중에서 처음으로도 못 뒀을 것 같아. 자, 일단 지금, 예, 이걸 어떻게 사나? 이게 패정도 나, 나거든요. 딱 모양 분위기가. 이걸로 붙이느냐, 이쪽으로 빠지느냐 이건데, 이거 두는 거는 지금 붙여가 붙이고 이거도 가지고 크게 잡힙니다. 예, 빠졌어요. 혹시 구쯔하오가 잘 두긴 잘 둬. 우리, 음? 어? 예, 이거 두면 치중가고요. 신진서 구단의 호적수, 예, 호적수죠. 어쨌든 뭔가 구쯔하오가 흔들리면은, 구쯔하오가 흔들리면은 신진서가 이기고, 신진서의 흔들기가 이제 통하면은, 지금 이거 두고요. 뭔가 이거 두고 자체 사활은 못 살았는데 여기를 제껴가지고 이, 이거를 이렇게 나서 이제 싸우려고 하는 거거든요. 정말 신진서 구단 다운, 신진서 구단 다운, 예, 한방러쉬, 예, 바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 근데 이런 게 진짜 억지 같아 보이는데 신진서 구단에게는 이제 통하거든요. 이게 지금 구짜오니까 그렇지 이게 조금만 약해도 안 통합니다. 이런 이게 백이 잡혀요. 예, 백이 잡힙니다. 이거 두고 있고 이렇게 제끼고 이 단 젖힘, 이게 딱 그림인데, 그쵸? 지금 예, 여기는 외길수입니다. 외길수. 아, 구짜오가 진짜 잡으러 오네. 뭐 백의 입장에서도 지금 놓치면은 이거, 어? 아, 그거를 먼저 찌른다고요? 이거를 두면 뭔가 이렇게 끊어가지고, 아니다, 끊으면 흑이 또 여기 두잖아. 요런 걸로 응수, 예, 요런 거 이제 선수하는 걸 노리겠다 이건데, 자, 일단 제꼈습니다.
일단 제꼈어요. 예, 일단 제꼈는데 어떻게 될 거냐? 어떻게 될 거냐 이것입니다. 어, 뭐 신진서 구단 신공지능, 예, 신공지능 시간공격, 신공지능의 시간공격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구쯔하오 선수가 뭔가 흑이 안 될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수는 흑이 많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한 수나 됩니다. 자, 일단 흑이 찔렀고 여기서 이거, 예, 이건가? 음, 이거 두면은 요렇게 둔 다음에 끊는 거, 어? 그냥 틀어 막아버리나요? 아, 그냥 틀어 막는 게 훨씬 깔끔하다. 요거 둔 다음에 어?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자, 그쵸. 이건 아니죠. 왜냐면은 왠지 저거는 걸릴 것 같아요. 단수 치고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단수 치고 요거 두면은 걸릴 것 같아. 자, 그래서 나오니까 이제 밀고 또 늘었습니다. 계속해서 흑이 있는 거는 이거는 귀가 크게 다치니까. 자, 여기서 예, 신진서 구단이 늘고요. 귀를 내어주고 살을 내어주고 뼈를 깎는다. 예, 뭔가 바꿔치기 같은 거 시도할 것 같은데. 그렇죠. 중앙이 지금 백이 확실하지가 않고 흑이 또 이런 거 나오는 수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것도 바꿔치기 못하게 지금 같은 경우는 흑이 이거를 두고 이렇게 두면은 받을 때 예, 이렇게 가는 거죠. 아예 전체를 노리려면은. 자, 일단 뭔가 중앙에 대한, 중앙 백돌에 대한 신진서 구단이 예, 눈, 중앙 백돌에 대해서 눈치를 주고 있습니다. 예, 눈빛을 촥 이렇게 째려보고 있는데, 예, 과연 이게 백이 견딜 수 있, 있느냐, 예, 구쯔하오가 견딜 수 있느냐. 자, 이으니까 또 슬그머니 하나 이었고요. 예, 귀는 내어주겠다 이거죠. 예, 뼈, 예, 살은 내어주겠다. 음. 예, 뭐 구쯔하오 입장에서도 아, 이렇게까지 하는데 물러나기에는 사나이의 자존심이, 사나이의 자존심이 이거다 사라진다 이거죠. 자, 지금 이었고 그러면 틀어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아, 이건 뭔가요? 사나이의 자존심 이런 거 필요 없다 이건가 나는? 어? 갑자기 사나이의 자존심 필요 없고, 어? 자, 아, 이게 그러니까 이거네요. 나중에, 나중에 끊으면은 버틸 수 있으니 흑이 다르게 받을 수 있으니까 끊어둔 겁니다. 아, 신진서 구단 먼저 선제 공격을 갔어야 되나? 야, 진짜 바둑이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이제 흘러가고 있는데 되게 단수 치니까 늘었고, 자, 슬그머니 이었고요. 야, 이 방에 어, 신민준 구단이 들어왔는데, 야, 황관이네, 황관. 예, 황관이 됐습니다. 신민준 구단. 야, 어, 이 황금빛 관이 정말 이렇게 하는데, 어, 한국 기사들이 예전에는 황관이 박정, 박종환 구단밖에 없었잖아요. 신진서 구단도 황관이 아니었잖아. 그쵸. 신진서 구단도 황관이 아니었는데, 야, 은관이었거든요. 신진서 구단도. 야, 근데 한국, 한국 기사들이 다 황관으로 바뀌고 있어. 세계대회 우승해가지고. 응? 자, 일단 들여다봤을 때, 예, 이거는, 어? 그냥 봤나요? 자, 일단 여기에서, 글쎄요, 이거 왜 안 밀었지? 백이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야, 이 바둑이 이렇게 돼, 어? 예, 그쵸. 예? 근데 구짜오도 뭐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이걸 왜 안 밀어? 야, 이거는 살 수 있겠어? 예, 신진, 상대가 신진서인데? 오잉? 어, 틀어 막나요? 틀어 막는 거는 이쪽 백도 뭔가 문제가 있다 이건데, 지금 다 막, 먹었습니다. 손을 빼면은 이거 막고 이렇게 둔 게 이제 선수거든요. 요것도. 음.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뒤에서 틀어 막았고, 자, 신진서 구단이 출동을 했습니다. 이 중앙 백대마 너는 살 수 있느냐 이건, 이거죠. 너는 살 수 있느냐. 자, 일단 찔러가지고 중앙 백돌들, 백돌들, 음. 찌르니까, 예, 요렇게 백이 한 칸 뛰니까 틀어 막았습니다. 백 보고 두 집 내고 살 수 있느냐 이거거든요. 예, 구, 과연 이 돌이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이 바둑의 포인트입니다. 이게, 이게, 이것이 이 바둑의 이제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과연, 자, 일단 흑이 이렇게 입구자, 입구자로 두었고요. 구자오에 여기서 한 수, 어? 찝나요? 이으면은 맞고, 뭐 이거 미는 게 선수다? 예, 미는 게 선수가 된다면 이제 씌우는 게 있으니까 일단 수를 꽉꽉 틀어 막았습니다. 수를 꽉 틀어 막아 두었는데, 과연 여기에서 자, 멀리서, 예, 신진서 구단이 멀리서 백돌들을 이제 씌워옵니다. 예, 멀리서 공격을 하는 거죠. 예, 살 수 있느냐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예, 차분하게 구쯔하오 선수도 이제 지켜두었고, 야, 갑자기, 아니 이게 이 흑돌이 사느냐 죽느냐 이러다가 갑자기 백돌들이 이렇게 됐어요. 이게 말이 돼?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음? 아, 근데 구쯔하오 아예 다 버팁니까? 절대 안 죽는다. 예, 이게 이제 선수니까 선수다 이거죠. 어, 글쎄요. 이거 두, 둘 중에 하나 걸릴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까지 배짱 부리는 건 이거 뭔가 우리 사이에 오해가 있거든. 이렇게까지 하면 오해가 있는데 이거는. 자, 흑이 한 칸 뛰니까 이제 백이 옆구리, 옆구리를 붙여버립니다. 예, 옆구리를 콱 붙였는데, 뭐, 이런 걸 이제 제껴달라 이거거든요. 뭐, 그러면은, 요렇게 또, 이거 둬서 뭐, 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 예, 지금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예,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이러한 진행입니다. 자, 헤딩을 하니까, 예, 또, 예, 백이 제꼈고, 근데 이거는 입고 잡을 때 요거 두면은 살 수 있나, 이게 진짜? 어, 호구를 쳤어요. 예, 호구 치는 거 뭐냐면은 이렇게 두면 나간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잡으라, 잡아라 이건데, 이 백돌이 살 수 있는지조차 의문인데 이거는? 어? 아니, 살 수 있는지조차 의문이라고 했는데 거기를 끊는, 여기를 끊는 건 뭡니까? 야, 이거는, 야, 이거는 가신 것 같은데? 이거 구쯔하오 이렇게 지면 정말 충격이 클 것 같은데요, 이거는? 아니, 이거 말도 안 되는 대역전이거든요. 말도 안 되는 바둑이거든요. 자, 여기 단수 치니까 이제 흑이, 예, 슬그머니 나왔고, 자, 또, 쏙, 예, 쏙 하나 이어 두었습니다. 신진서 구단. 자, 일단 쏙 이었는데, 아, 이 뭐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계속해서, 예, 끝없는 공세를 펼치고 있는, 예, 신진서 구단입니다. 예, 신진서의 끝없는 공세가 이렇게 펼쳐지고 있는데, 자, 흑이 돌려차기를 하니까 이제 백이 따냈고, 예, 이거 두, 일단 두 집 내고 살아라 뭐 이런 거거든요. 아니, 백이 이쪽도 약점이 있어가지고 집이 어떻게 이거밖에 없습니까? 여기 원래 흑집이었는데.
어쨌, 야, 근데 어쨌거나 이거 이 대마가 거의 원래는 이제 그러니까 구쯔하오 선수가 그냥 조금만 조심했으면 뭔가 제가 봤을 때 죽었거든요. 신진서 구단이. 근데 약간 방심했는데 그 바늘 같은 또 틈을 비집고 와가지고, 자, 이게 바로 봤을 때 오늘 두 기사 한 십 번기 갈 것 같은데, 십 번기. 자, 중앙에서 이제 어떻게 살 거냐 이거죠. 어떻게? 어? 고개를 또 붙이나? 예, 아까부터 노리고 있던 이거 출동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어버리면은 어떻게 되지? 어? 이으면 개가 바둑 같은데? 아, 다행이다. 아, 아니 진짜 있는 게 있, 있는 게 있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자체로, 아, 이게 막상 만만치 않나? 보기와는 다르게? 이게 막상 만만치 않아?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일단 다 돌렸습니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돌리고 잡으러 가는데, 과연? 어쨌거나 이 바, 이 진짜 이런 바둑은 이기고 지는 걸 떠나서 너무너무 재밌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야, 이건 사람의 바둑이 아니다, 진짜. 구쯔하오가 확실히 바둑을 잘 두긴 잘 두네. 야, 이게 또 어떻게 되냐? 무조건 요, 이쪽이 다 선수면은 가셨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또 되니까 이런 거는 지금 이게 딱 걸려든다 이거거든요. 어. 자, 이게 단수, 흑이 단수를 쳤고, 그러니까 백이 있고, 또, 또 한 방 단수를 쳤습니다. 자, 헤딩. 일단 헤딩을 했습니다. 헤딩을 했고, 여기는 지금 백이 느는 거는 이제 이렇게 둬서, 이렇게 둬서 이제 잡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걸 젖혀야 되는 분위기인데, 예, 젖혔습니다. 어, 신진서 구단 바로, 바로 끊었는데, 이거는 안 되죠? 아, 이게 또, 아, 이게 이거 끊고 요거 쓰면은, 아, 이렇게 둬서 패야. 아, 아니, 대충 이거 끝난 것까지만 봤는데, 어, 어쨌거나, 예, 어쨌거나, 예, 신진서보다, 예, 어, 이 바둑을 역전시키나요? 정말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 야, 구쯔하오가 오늘 좀 잠을 못 자겠는데? 이게 뭐, 여기, 요것만 잡아도 지금 이제, 예, 이겼다 이거죠. 예, 어쨌거나, 와, 우리 신진서 구단 정말 대단합니다. 예, 대단해요. 재밌게 보신 분들, 예, 두 번째 바둑이 시작됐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